2학년 5.4 1차 함수의 그래프와 기울기 기초기르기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1차 함수라는 것은 y는 ax 플러스 b, 그래서 a가 기울기, 알았지? 이 기울기 절대 안 바뀌어. 그래서 직선 위에 점 두 개 잡아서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었을 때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올라가는 거, y의 증가량, 이걸 기울기라고 그러고 항상 얼마 a가 나온다 그랬고, 요 b는 그냥 뭐다? Y 절편이다 라고 했어랐지. 참고로 하나 더, x절편은 뭐라겠지? Y가 0일 때 값, 0 넣었을 때 ax 플러스 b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ax는 b 나눠주니까 x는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좀 외우자 그랬죠. 요거 잘 기억해주고, 오늘은 기울기에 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자, x가 마이너스에서 2까지 증가했대. 생각 좀 해보자. 얘 지금 y의 증가량이지 지금. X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는 얼마 증가했을까? 그렇지. 4칸 증가했지? 4분의 y 증가량 모르겠어, 알았지? 이게 기울기란 말이야, 알았지? 기울기. 근데 기울기 얼마야? 지금 1이잖아. 1x니까, 알았지? 1 되려면 여기는 y의 증가량 얼마 돼야 돼? 그치? 4 돼야 되겠지? 그래서 y의 증가량 4다. 자, 분수를 거꾸로 생각하는 거야. 자, 얘 기울기는 얼마야 지금? 마이너스 5분의 3이 알았지? 근데 x가 지금 x의 증가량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2까지 4칸 증가했단 말이야. 알았지? 안 변해. 4분의 y 증가량 얼마냐 이거야 지금, 알았지? 그래서 이제 분수 계산하는 방법인데 가위표 곱하면 똑같아, 알았지? 그래서 5 곱하기 네모는 마이너스 3하고 4 곱하니까 3, 4, 12. 그래서 x 앞, 네모 앞에 5가 있으니까 뭐로? 5로 나눠줄게. 그래서 y의 증가량은 마이너스 5분의 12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얘 기울기 얼마야 지금? 7이야, 7. 근데 x의 증가량 얼마라고? 안 변해. 4분의 y의 증가량 모른다고 알았지? 얘는 지금 1분의 7이잖아. 가위표로 곱해. 1 곱하기 네모 곱하나 마나니까 1은 는 얼마? 4, 7에 28. 그래서 y의 증가량 얼마다? 플러스 28이다. 얘 기울기 얼마? 그렇지. 마이너스 2야. 1분의 마이너스 2. X의 증가량 안 변한다 그랬지? 4분의 y의 증가량 모르겠어. 좀 어렵지 말이. 그래서 가위표 곱해주고 1 곱하기 네모는 곱하니까 마이너스 8. 그래서 1은 곱하나 마나니까 y의 증가량 네모는 얼마다? 마이너스 8이다 하면 되겠습니다.
자, 기울기 구하래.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야. 자, 1에서 4까지 갔어. 얼마? 1에서 4까지 오른쪽으로 몇 칸 갔을까? 3칸 갔지. X의 증가량이야. Y도 3에서 13까지 올라갔잖아. 4에서 13까지 몇 칸 올라갔을까? 그치, 9칸 갔겠지. 빼보면 아는 거지. 4 빼기 1은 3, 13 빼기 4는 9. 그래서 y 증가량 9, 마이너스 없으니까 약분해서 3. 이게 기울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x의 증가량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2에서 4까지는 6칸이야. 그렇지? 중간에 여기 2칸, 4칸, 6칸, 6분의 9에서 마이너스 3. 아, y가 9에서 마이너스 3이니까 올라간 거야, 내려간 거야? 내려갔어. 그랬지? 이해되지? 9에서 0까지 9칸 갔다가 0에서 마이너스 3, 3칸 또 가니까 12칸이, 알았지? 약분되니까 얼마다? 2다 라고 기울기 구하면 되겠습니다. 항상 중간에 0이 있다는 거 잊어먹지 마. 다시 한번 이렇게 그래프 그려놓고 생각해보자. 자, 6에서 0까지, 6에서 0까지니까 작아졌지? 몇 분의? 마이너스 6분의. 그 다음에 0에서 마이너스 3까지, 0에서 마이너스 3, 0에서 마이너스 3까지 내려갔어, 알았지? 이렇게 되잖아, 지금. 6 작아지고 내려갔으니까 3 또 작아진 거지? 마이너스 2개니까 플러스 약분해서 2분의 1이다. 이게 기울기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마이너스 2에서 4까지, 마이너스 2에서 4까지 두 칸, 네 칸이니까 오른쪽 6칸 같고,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4는 내려간 거야, 지금. 그렇지? 몇 칸? 두 칸 내려갔네, 지금. 이해되니? 그래서 얼마야? 마이너스 약분되니까 3분의 1이다 라고 기울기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자. 앞에서 뒤에 걸 이렇게 빼주는 거야. 앞에서 뒤에 걸 빼주는 거야. 그랬지? 그래서 3에서 6 빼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3. 0에서 4 빼니까 마이너스 4. 그래서 마이너스 2개니까 얼마? 3분의 4가 기울기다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2에서 0 빼니까 그렇지. 2, 0에서 2 빼니까 조심해. 0 마이너스 2야. 0 마이너스 2 빼니까 마이너스 2. 약분해서 마이너스 하나 있으니까 마이너스 약분하면 1. 기울기 되겠습니다.
다음 1에서 3 빼니까 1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x 증가량 2 마이너스 마이너스 4 알았지? 조심해. 빼는 거 알았지? 그 플러스 4니까 얼마야? 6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4 했으니까 약분해서 3. 그래서 기울기 되겠습니다. 다음 이건 앞에 거 항상 누구의 값이라 했지 우리가? X, X, X도 얼마를 넣어봐? 2 넣어봐. 그러면 2 곱하기 2 마이너스 3이야. 2는 4에서 3 빼니까 1. 그래서 2, y가 1 요점 지나는 거야. 이거 y 값이야. 그러니까 3은 y 대신에 3은 2x 마이너스 3. 그래서 요거 2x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2x는 플러스 3 이항하면 부호 바뀌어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부호 같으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6이지. X 앞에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약분시켜서 x는 얼마? 마이너스 2개니까 플러스 3 되겠지. 그래서 3,3 지난대. 3, 3 지난다 그랬지. 3,3. 그래서 2,1, 3,3 지났지. 그래서 그래프는 연결해 주면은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프 그리면 되겠습니다. 13번. 자, 요거 앞에 거 누구의 값이라고? Y 값이야. Y 값. 그래서 y 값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1, x 이항에서 플러스 2x는 마이너스 1 이항하니까 플러스 1 바뀌지? 더하니까 2, x 앞에 2로 나눠주면 x는 얼마다? 약분해서 1 되겠지? 1, 마이너스 1, x가 1, y가 마이너스 1, 요점 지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x 값이야. 여기다 줘야 돼 그랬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 곱하기 생략됐다 그랬지? 마이너스 1 플러스 1, 곱하니까 플러스 2 플러스 1 얼마니? 3 되겠지? 3, 마이너스 1,3 요 위에 여기 있네. 그렇지? 요거 두 개 쭉 연결해주면 어떻게 되니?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14번. 다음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기울기와 y 절편을 각각 구하고 이를 이용하여 그래프를 그려라. 아, 누워서 떡 먹기죠. 앞에 있는 요 x 앞에 있는 게 a, 요 숫자가 b, a가 무조건 뭐야? 기울기 얼마? 3. Y절편 얼마? 마이너스 3이지? 자, y절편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3 아래에 있겠지? 여기 y축과 만나는 점. 기울기는 3이야. 얘는 1분의 3이잖아. 1분의 3. 그러니까 오른쪽 한 칸, 왼쪽 세 칸 이렇게 여기 지난단 말이야. 알았지? 그래서 연결해 주면은 이게 예, 그래프 되는 거야. 다시 한번 해볼까? 앞에 있는 A의 값이 기울기, 뒤에 더해진 게 y절편. 그래서 y절편은 5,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5. 그래서 y절편 얼마? 5에다 점 찍고, 자, 얘는 봐봐. 마이너스 2분의 플러스 5라 하자. 맞지? 마이너스 x의 증가량 마이너스 2. 여기 점에서 마이너스니까 왼쪽 두 칸. 하나, 둘, 하나, 둘 가고, 플러스 5. 위로 다섯 칸. 아, 여기서 안 되겠다. 거꾸로 가자. 예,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를 하자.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마이너스 5 아래 다섯 칸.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점 지나네, 알았지? Y절편 5하고 여기. 그래서 연결해 주면 어떻게 되니? 이게 이 일차함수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